지난 십일 일이죠. 중국 최대 온라인 플랫폼인 알리바바의 쇼핑 축제 광군제가 열렸는데요. 그 규모가 아주 어마어마해서 화제가 됐죠.
네, 광군제는 중국판 블랙 프라이데이라고 불리는데 중국 최대 온라인 할인 행사입니다. 세계 일흔여덟 개 나라 이십만 개 브랜드가 참여를 했고요.
와.
쇼핑에 참여한 사람은 오억 명이나 됩니다.
와.
<laughs> 제일 놀라운 건 하루 동안 열린 광군제의 총 매출액인데 얼마나 될 것 같아요?
하루 뭐 한 일억? 에이, 예, 일억 너무 작다. 일억.
일억이요? 너무 작아.
백억.
백억?
예.
아, 중국을 우습게 보지 마.
<laughs> 어, 잘 모르겠네요.
단 하루 만에 올린 매출액이 이천칠백억 위안 정도 된다고 그래요. 그러면 우리 돈으로 사십사조 원 정도 됩니다. 굉장한 금액이죠.
근데 이 어마어마한 매출을 내는 광군제가 딱 한 기업, 바로 알리바바 한 사이트에서만 진행되는 거예요.
음. 음.
이 광군제, 할인 행사 광군제는 처음서부터 알리바바 기업이 혼자 기획을 했고요. 지금까지 혼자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큰 세일 이벤트는 그러면 기업 하나만 혼자
그렇죠.
예, 맞습니다.
만들었다고요?
그러니까.
예, 사실 그 광군제가 원래는 쇼핑 행사하고 상관없는 그냥 싱글의 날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인터넷 중국 네티즌들이 그냥 우리나라 외로운 싱글들 데이, 데이처럼 이렇게 이제 만들어 놨었는데, 그게 이제 이천구 년도에 알리바바가 외로운 싱글들의 외로움을 쇼핑으로 우리가 풀자라고 하는 이제 그런 슬로건을
아.
기가 막혀요, 마케팅이.
가지고서 네, 이런 이제 행사를 이제 만들었고, 지금 이제 중국 최대 온라인 이제 쇼핑 행사로 이제 자리 잡게 되었죠.
<laughs> 네.
저는 사실 저는 이제 중국에서 이렇게 큰 세일 이벤트 한다는 거에 대해서 처음 알았어요, 지금.
어.
저 멕시코에서 우리도 하는데 십일월에 하거든요. 그때는 이제 부엔핀이라고 하는데 그때 뭐 세일도 하고 이벤트 많이 하는데 그렇죠.
좋은 주말.
우리는 많은 회사들이 힘을 모아서 한다는 건데 도대체 그 알리바바라는 회사 어떤 회사길래 이렇게 혼자서 이런 큰 이벤트를 만드는 건가요?
네, 알리바바는 이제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설립된 중국 최대의 이제 온라인 전자상거래 회사고요. 아마 많은 분들 아시겠지만 영어 강사 출신이었던 마윈이 한 우리나라 돈으로 한 팔천만 원 정도의 자본금 가지고서 열일곱 명과 함께 설립한 그런 회사였습니다. 초기에 시작했을 때는 우리가 이제 중소 상인들을 위한 거래 플랫폼, 유통 플랫폼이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뭐 플랫폼이라는 용어가 좀 익숙하진 않으시겠지만 뭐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어, 제가 직접 어떤 가게를 얻어서 거기서 제가 영업을 하는 것이 아니라 상가를 하나 만들어서 그 안에서 사람들이 이제 거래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걸 우리가 이제 유통 플랫폼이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러던 것이 지난 이천삼 년도에 타오바오라고 하는 새로운 유통 플랫폼이 얹어지게 되고, 그게 이제 폭발적으로 성장하면서 오늘날의 알리바바를 만들게 됐습니다. 지금 중국 온라인 시장에서의 시장 점유율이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육박할 정도로 굉장히 큰 회사가 되었죠.
네, 그 성장 속도도 무섭더라고요. 그러니까 일단 매출액만 놓고 봐도 최근 십 년 동안 전년 대비 오십 퍼센트 정도 계속 성장을 했거든요.
그 시가총액도 그래서 올해 오백오십조 원이라 그래요. 그럼 삼성전자의 한 두 배 정도가 되는 거죠.
네.
들을수록 이런 성공 신화의 비결이 궁금해집니다. 일단 아까 말씀하신 쇼핑몰 플랫폼인 타오바오가 있었고 또 어떤 것들이 있었을까요?
또 하나 중요한 게 이제 결제와 관련된 알리바바가 자체적으로 만들었던 알리페이라고 하는 이제 결제 시스템이 음. 있습니다. 이제 쉽게 생각하시면 알리바바가 마치 은행처럼 하나 이제 가상 계좌를 이제 만들어주고요. 여러분이 거기에다 돈을 이제 미리 넣어둔 다음에 알리바바에서 쇼핑하실 때마다 그 돈을 쓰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제가 주문한 물건이 저에게 도달할 때까지 알리바바 그 돈을 가지고 있다가 거래가 완벽하게 끝나고 나면 그때서야 이제 물건을 판매하는 사람들한테 이제 돈을 지불하는, 네, 그것이 좀 중요한 핵심 포인트 중에 하나였죠.
음.
어.
이천 년 초반만 하더라도요, 신용카드가 온라인 카드의 대부분 결제 수단이었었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 중국 사람 대부분이 신용카드를 가지지 못했을 때였거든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이제 중국인들은 현금으로 직접 상가에 가가지고 물건을 샀었는데요. 알리페이를 도입하면서 중국인들이 상가를 직접 방문하지 않고 온라인상에서 비교할 수 있도록 해준 거죠.
또 하나 이제 그 중요한 포인트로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것이 우리 흔히 택배라고 얘기하는 이제 배송과 관련된 건데요. 뭐 이전에는 사실 중국 이쪽 편에서 저쪽 반대편 물건 보내게 되면 이, 삼 주 정도 걸리는 거는 그냥 이제 다반사였거든요. 근데 온라인 쇼핑에서 물건 이, 삼 주 기다리시면 안 사실 거 아닙니까? 그죠? 네, 그래서 알리, <laughs> 네.
우리나라에서는? <laughs>
그래서 알리바바가 이런 그 배송을 위해서 물류 쪽에 굉장히 많은 투자를 해요. 그래서 뭐 창고들도 굉장히 많이 짓고 또 물류회사 한 삼천여 개하고 이러한 이제 네트워크를 만들어서 배송되는 수준이 우리나라하고 거의 비슷하고요.
어...
심지어 이제 최근에는 대도시를 중심으로 해서 그날 주문하면 그날 받는 그 넓은 중국에서 당일 배송 서비스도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와. 중국 대륙에서 당일 배송을 가능하게 했다는 거는 뭐 거의 기적을 실현했다 <laughs> 이렇게 받아들여지는데요.
네.
어, 요즘 한국에서도 알리바바 이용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던데 혹시 크리스티안 씨 써봤어요?
아, 저는 그 아마존을 주로 많이 사용해봤어요. 아마존은 이제 한국에 있을 때도 그렇고 멕시코에 있을 때도 많이 사용해봤어요. 지금 멕시코 사람들이 주로 많이 쓰는 이유는 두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 미국 옆에 있기 때문에 배송이 굉장히 빨라요. 금방 오고, 아마존이라는 사이트는 이게 뭐 무슨 문제가 생기면 책임을 져주니까 사람들이 처음으로 믿고 아마존을 사용하기 시작했는데 아직까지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 아마존이 세계 최대의 전자상거래 기업이라는 거는 뭐 무시할 수 없는 사실이죠. 그 세계 스물아홉 개 나라에서 소비자들의 절반 이상이 아마존을 쓰고 있다고 합니다. 그 아마존은 천구백구십사 년 제프 베조스라는 사람이 설립할 당시만 해도 서점이었어요. 온라인 서점.
네.
책만 팔았는데 이제 뭐 적자가 계속 나다 보니까 곧 망할 거다 이런 얘기들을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시가총액을 살펴보면 아마존이 천조 정도 되거든요. 알리바바 두 배죠.
뭐 미국 같은 경우에 매장에 가서 물건 사려면 고속도로 가서 뭐 한 한 시간 정도 차, 차를 타고 가야 되고 뭐 결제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불편한 거는 비슷한 상황이었거든요. 이천오 년부터 아마존 프라임 서비스라는 걸 이제 제공을 했는데 어, 일 년에 백십구 불을 내게 되면 이박 삼 일의 배송을 모든 예, 그 사용자들에게 제공을 해주죠. 내년부터는 요거를 이제 일박 이일로 줄여서 오늘 주문하면 미국 안에서 내일 물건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서비스가 제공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아마존과 알리바바의 공통된 어떤 성공 비결이라고 한다면 유통 혁신에 있는 거네요.
네. 아마 여러분들 그 아마존 로고 보셔서 아시겠지만 그 아마존이란 글자 밑에 노란 색깔의 이렇게 반원형 모양 있죠?
네.
그게 마치 보면 이렇게 스마일 마크처럼 보이지만 자세히 보시면 그게 화살표거든요.
네.
그래서 그 화살표가 시작이 A부터 시작해서 Z, Z로 이제 끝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A부터 Z까지 소비자들이 원하는 모든 것들을 완벽하게 우리가 만족을 구하겠다라고 하는 이제 그런 개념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처음부터 모든 프로세스를 아마존이 다 직접 이제 했었던 거죠. 반면에 알리바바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본인이 사지는 않고 다른 판매하는 사람들이 그 물건을 거래하기 쉽게끔 도와주고 그 주변의 어떤 환경들을 지원해주는 관점으로 갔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약간의 차이점을 가지고 있죠.
음, 지금 이 두 기업이 서로 또 경쟁을 하면서 혁신을 거듭하고 있는 상황이죠.
최근 알리바바가 신유통 플랫폼 서비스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게 하마선생이라고 그래요. 알리바바가 만든 신선제품 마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여러분께서 스마트 앱으로 쇼핑을 하고 그러면 반경 삼 킬로미터 이내에는 삼십 분 안에 배달 제품이 옵니다. 특히 이 신선식품 배송은요, 중국의 입장에서는 이 품질이 확보되기 때문에 정말 믿을 수 있다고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죠.
아마존은 또 이 유통사업 외에도 굉장히 새로운 일들을 예, 많이 하고 있습니다. 뭐 가령 예를 들면 아마존 티비로 대변이 되는 이런 미디어 콘텐츠들, 뭐 한 육조 원 정도 매년 투자하면서 영화 콘텐츠를 만드는 이제 그런 일도 하고 있고요. 알리바바도 역시 아마존을 계속 벤치마킹하면서 자라왔기 때문에 알리바바도 똑같이 어떤 콘텐츠에 관련된 부분이라든지 클라우드와 관련된 부분들을 우리가 이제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근데 어떤 발전에든 다 명과 암이 있다고 하잖아요. 이렇게 플랫폼 산업이 크고 있는 와중에 또 부작용도 있지는 않을까 우려가 되거든요.
그 미국 시장에서는 이미 그 부작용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거를 이제 아마존 이펙트라고 이제 부르고 있거든요. 그 아마존 이펙트는 아마존이 새로운 사업 영역으로 계속 확대하면 그 사업 영역에서 종사하던 사람들이 그 시장에서 쫓겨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예요. 최근에 이게 통계 자료 같은 걸 보면 좀 무서운데요. 이 아마존이 사업을 확장하면서 소매업, 소매점이 일만 개 정도가 사라졌대요.
아, 만 개나.
벌써. 예.
네. 중국에서도 알리바바를 경계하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데 최근에 알리바바가 이 소매업체들에게 다른 플랫폼하고 거래하면 이제 알리바바에서 쫓아낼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점점 더 알리바바가 커질수록 아, 이 갑질도 심해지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렇다면 앞으로 플랫폼 산업의 향방은 어떻게 예상하십니까?
그 플랫폼이라고 하는 비즈니스 자체가 굉장히 이제 보편적으로 이제 넓어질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가령 예를 들면 아마존 같은 경우에도 유통으로도 굉장히 많은 매출을 거두고 있지만 물류 쪽에서만 거둔 매출이 작년에 한 사십오조 원 정도가 되는데 그게 세계 최대 물류기업의 매출보다도 한 삼분의 일 이상이 많을 정도로 굉장히 수익원이 다각화되고 우리가 그동안 경험해보지 못했던 음. 새로운 형태의 그런 어떤 사업 모델 이런 것들이 많이 등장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 알리바바와 아마존으로 대표되는 플랫폼 산업 전쟁은 점점 다변화되고 치열해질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앞으로 세계 경제 시장이 또 어떤 모습으로 변화할지도 주목해 봐야겠습니다.